안에 밍크털이 들어가 있는 정말 활동성 좋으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옷은요, 정말 추위를 많이 타시거나 아니면은 둔탁한 거 싫어하시는 분, 겨울에 이거 꼭 있으면은요 정말 편안하고 두루두루 활용이 가능한 옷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단추를 다 잠그면은 블라우스 입은 듯하게 이렇게 연출을 해낼 수 있는 옷이고요. 오픈해서 입더라도 똑딱이로 되어 있고 오픈해서 입었을 때 이런 느낌, 그리고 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 형식으로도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보여드리면은요, 안쪽으로 전체적으로 살짝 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밍크털이 들어가 있어요. 팔 부분에도 다 밍크털이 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팔을 살짝 접었을 때 자켓처럼 입었을 때 이런 느낌도 너무나 멋스럽고요. 이렇게 안에다가 얇은 긴 팔티 입고서 하나만 입어도 정말 따뜻한데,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겉으로는 그렇게 털이 보이지 않으면서 얘가 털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원단이라 딱 밀착되어 있는 털이기 때문에 정말 활동성 편안하고요. 너무나 따뜻하게, 그리고 겉에서 봤을 때 느낌은 이런 프라다 원단이기 때문에 둔탁해 보이거나 그런 느낌 없이 가볍게 입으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단추도 너무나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꽃단추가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똑딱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입고 벗으실 때도 너무나 편합니다. 여기 넥선 부분은 많이 파이거나 그렇다고 많이 올라와서 답답한 느낌 없이 살짝 올라오는 느낌이라서 다 잠갔을 때는 그냥 차이나 카라 같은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블라우스 입은 느낌인데 안쪽으로 털이 정말 얇게 밀착돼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둔탁한 느낌 없고요. 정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오픈해서 입은 느낌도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이게 베이지 색상입니다. 검정입니다. 아까는 제가 검정색 깔끔한 슬랙스 바지랑 입었고요. 지금은 저의 코듀로이 바지, 일자핏으로 뚝 떨어지는 깔끔한 바지랑 입었습니다. 둘 다 국내 생산이고 사이즈 66부터 골덴 바지는 88까지, 아까 슬랙스는 99까지 있는 옷이고요. 검정 색상 입었을 때도 이런 느낌. 살짝 안으로 접어서 입은 느낌도 안쪽 끝까지 이렇게 다 밍크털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따뜻하게, 이것도 오픈해서 검정색도 같이 이런 식으로 오픈해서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애매한 날씨에 이거 딱 자켓처럼 걸치면은요 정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겨울에는 이너로 블라우스처럼 이렇게 잠가서 입었을 때도 너무나 따뜻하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뒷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박음선 들어가면서 이렇게 주름 한 번 더 들어갔기 때문에 활동성 편안하게, 그리고 여분의 원단이 더 들어갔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원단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밍크털이 딱 원단에 밀착돼서 들어갔기 때문에 따로 노는 느낌 없이 정말 편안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사이즈는 전체적인 길이감 지금 66 나오고 있고요. 가슴 단면은 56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5부터 바스트가 그렇게 크지 않으시면 77 반까지, 바스트가 조금 크신 분은 77까지 추천드리는 사이즈입니다. 두 가지 색상 보여드렸습니다.